안녕하세요. 주의 백성의 강건함을 위하여 매일 밥 짓는 목사 김태양입니다. 말씀으로 밥을 지어 여러분 앞으로 가지고 갑니다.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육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표준 새번역입니다. 모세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다. 내일은 쉬는 날로서 주의 거룩한 안식일이니 너희가 구울 것을 굽고 삶을 것을 삶아라. 그리고 그 나머지는 모두 너희가 다음날 먹을 수 있도록 아침까지 간수하여라. 하나님이 공급하신 만나에 특별한 일이 일어납니다. 평소에는 필요보다 더 많이 거두어들이면 만나가 상해버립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그들에게 아무도 아침까지 그것을 남겨두지 말라고 하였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모세의 말을 듣지 않고 그것을 아침까지 남겨두었다. 그랬더니 남겨둔 것에서는 벌레가 생기고 악취가 풍겼다. 모세가 그들에게 몹시 화를 내었다. 그런 만나에 특별한 일이 일어납니다. 두 가지 명령과 연결되어지는데요. 첫 번째는 안식일을 위하여 준비하는 만나입니다. 안식일을 준비하는 여섯째 날에는 먹을거리를 두 배씩 거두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매주 엿새 날에는 각자가 먹을거리를 두 배, 곧 한 사람의 두 호멜씩 거두었다. 그때에는 특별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그들은 모세가 명령한 대로 그것을 다음날 아침까지 간수하였지만 그것에는 악취가 나지 않고 구더기도 생기지 않았다. 또 하나의 특별한 명령이 있는데 만나를 간수하라는 것입니다. 보관하기 위해서 저장을 해두라는 것입니다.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말하였다. 주께서 명하신 말씀이다. 너희는 이것을 한 오멜씩 가득 담아 간수하여 내가 너희를 이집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 광야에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한 이 먹을거리를 너희의 자손 대대로 볼 수 있게 하여라. 이 두 가지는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안식일 전날에 거두는 만나만 안식일에 먹어도 아무 일이 없게 하셨을까요?
안식일까지 상하지 않게 하셨을까요? 이날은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가 중심인 날입니다. 그래서 그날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날입니다. 멈춤, 하나님과의 쉼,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명령을 더 깊이 배우는 날입니다. 말씀에 따라 하나님 앞에서 멈추십시다. 그리고 두 번째 명령은 우리의 다음 세대와 연결되는 명령입니다. 우리가 이미 보았던 것처럼 유월절을 주셔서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만나를 주셔서 우리로 광야의 길을 걷는 동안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기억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때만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를 통해 기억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기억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특별하게 만나를 우리의 삶에 남겨놓으셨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하십시다. 그리고 하나님을 늘 기억하십시다. 주 오시는 그날까지요. 구별해야 될 모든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함께 우리의 시작을 해 나갑시다. 그리고 하나님을 늘 기억합시다. 주 오시는 그날까지 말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섬세한 인도하심을 경험합니다. 주님을 마음과 뜻과 정성과 생명을 다하여 사랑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주님의 일하심을 대대로 잊지 않게 하옵소서. 오늘 주님의 말씀하심을 따라서 우리의 삶에 한 걸음을 내딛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